머그컵 모델링을 시작하겠습니다. 스케치에 Create Sketch를 클릭하고 작업 평면으로 top을 선택합니다. 스케치에 Rectangle, Center Rectangle을 클릭을 하고 원점을 기준으로 사각형을 그립니다. 길이는 70, 탭을 눌러서 다시 한번 70, 엔터를 눌러서 길이를 확정을 지었습니다. 다음으로 Construct의 Offset Plane 클릭을 해서 120도 떨어진 평면을 작성합니다. Stop Sketch, Construct Offset Plane 면을 찍어주고요. 여기에서부터 위로 120mm 떨어진 평면을 새로 생성했습니다. 새로 생긴 평면에다가 마우스 클릭, Create Sketch를 합니다. 여기에 원을 그리겠습니다. Circle, Center Diameter Circle 가운데 포인트를 찍고 120mm 원을 작성합니다. 다음으로 스케치에 포인트를 클릭을 하셔서 4분점에 4개의 점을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수직수평 구속 조건을 적용을 해서 수직수평이 되도록 해주시고요. 이상으로 먼저 스케치를 마칩니다. Stop Sketch. 다시 Create Sketch를 클릭을 하고 이번에는 작업 평면으로 XY front 면을 선택합니다. View Cube의 홈 아이콘을 눌러서 view를 전환을 하고 원의 4분점과 사각형 꼭지점을 잇는 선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인트와 끝점, 또 포인트와 끝점, 포인트, 끝점, 포인트, 끝점입니다. 이렇게 Stop Sketch를 누르고요. Shift 마우스 휠을 눌러서 돌려보시면 이런 형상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Create의 Loft를 클릭을 하고 프로필을 원과 다음으로 사각형을 선택합니다.
다음에 레일의 화살표를 클릭을 해서 방금 그렸던 4개의 선을 차례대로 선택을 해서 여기 머그컵의 형상을 만들어줍니다. 이번에는 가운데다 구멍을 뚫기 위해서 Modify Shell을 클릭을 하고 윗면을 선택을 해서 내부 두께 2mm로 두께 있는 형상을 만들었습니다. 스케치에 Create Sketch를 클릭을 하고 작업 평면으로 XY 평면을 선택합니다. 스케치에 Project Include Project를 클릭을 하고 투영을 하기 위해서 오른쪽 사선을 클릭을 합니다. 보라색으로 투영된 선이 보입니다. 이 상태로 OK. 다음에 스케치의 라인, 그 다음에 Sketch Dimension, 평행 구속 조건을 사용해서 손잡이에 사용될 스케치를 임의로 여러분이 그려주겠습니다. 어느 정도 선을 그려준 다음에 단축키 D를 눌러서 치수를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길이 70, 두 번째 길이 원점까지의 거리는 19입니다. 이 선과 이 선까지의 거리는 30, 그 다음에 스케치에 fillet을 클릭을 해서 이쪽에 모퉁이에 있는 선은 반지름 15로 못깎기를 한 상태입니다. 다음으로요, Stop Sketch를 누릅니다. 이번에는 평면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Construct의 Plane Along Path를 클릭을 하고 방금 그렸던 선 스케치를 선택을 합니다. Distance를 0과 1로 선택을 해서 각각 두 개의 평면을 만들어줍니다.
다음으로요. 위에 만든 평면 위에다가 마우스를 대고 스케치를 해보겠습니다. 스케치, Rectangle, Center Rectangle을 클릭을 하고 원점을 기준으로 사각형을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거리는 10입니다. 스케치, Sketch Dimension, 첫 번째 거리 10, 마찬가지 두 번째 거리도 10. 이 상태로 Stop Sketch. 자, 두 번째는요. 마찬가지 Plane 4. 선택하기 어려우시면 Construct 확장을 하셔서 방금 만들었던 Plane 3번에서 Create Sketch를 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요. Rectangle, Center Rectangle을 클릭을 하셔서 가운데 있는 원점을 기준으로 가로 길이가 15, 세로 길이가 12인 직사각형을 만들었습니다. Stop Sketch. 여기 평면을 따라서 이렇게 두 개 생성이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Create의 Loft를 클릭을 하셔서 프로필로 두 개의 사각형을 선택을 합니다. 프로필 한번 마우스 왼쪽 버튼을 꾹 누르시게 되면 여기에 해당하는 내용들이 다 보이고요. 프로필을 두 개 선택을 하고요. Guide Type은 Center Line을 선택해서 방금 그렸던 스케치선을 클릭합니다. Operation은 Join, 합집합으로 해서 로프트를 진행을 합니다. 컵 내부에 있는 형상을 클릭을 하고요. 필요가 없으므로 오른쪽 마우스 키 Delete, 다시 한번 선택하셔서 Delete. 손잡이에 목각기를 주기 위해서 Modify의 Rule Fillet을 클릭을 하고 손잡이의 4개의 면을 차례대로 선택을 합니다. 일단은 반지름 0으로 제가 바꿔놓고요. 차례대로 4개의 면을 선택했습니다. 반지름은 2mm로 적용을 합니다.
다음으로는요, Create의 실린더를 클릭을 해서 안쪽 면을 선택하신 다음에 중앙에 지점을 클릭을 하고 이 원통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의 실린더를 구성을 할 겁니다. Diameter는 130, Height는 80, Operation은 Join으로 New Body군요. New Body로 선택을 해서 작성을 합니다. Create의 Boundary Fill이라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클릭을 하고 Select Tool은 원통과 컵 형상을 차례대로 선택을 합니다. 다음에 Select Cells의 Select 버튼 눌러서 두 개째의 체크를 합니다. 그럼 여기가 지금 남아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OK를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Body에 확장을 해보시면 Body 1, 2, 3 하고 생겨 있고요. 전구를 꺼보시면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Body 2번은 필요가 없으므로 선택을 해서 리무브로 제거를 했습니다. 이제 컵 안에 이렇게 꽉 찬 형상으로 모델링이 만들어졌습니다. Modify의 Appearance를 클릭을 하고 Paint의 Glossy를 찾아보겠습니다. 페인트, 확장, Glossy, Paint Enamel, Glossy, White를 drag drop으로 컵 형상에다가 적용을 하고요. 다음엔 Paint Glossy, Paint Enamel, Red를 In this Design 쪽으로 이렇게 drag drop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마우스 우클릭 Edit 버튼을 눌러서 핑크로 이름을 수정을 합니다. 핑크로 이름을 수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색상에 여기 바를 이용해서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핑크색이 될 수 있도록 이 정도 이런 식으로 드래그를 해서 색상을 한번 적용을 해줘 봅니다. 이렇게 연한 색으로 갈까요? 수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Done을 누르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아이콘이 보라 핑크색으로 바뀌어 있죠. Apply To를 Face로 선택을 합니다. 이제 면이 쪽으로 색상이 입혀지는 거고요. 드래그 drop을 해서 보이는 세 개의 면 쪽에다가 이렇게 핑크색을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연한 색상으로 가신다 그러면 다시 한번 Edit 버튼 눌러서 살짝 이렇게 드래그를 하시면 달라지시는 거 확인되시죠? 이제 색상을 지정을 해보는데요. 하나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요, 여기 안쪽 부분에는 플라스틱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투명한 형상을 채우기 위해서요. 플라스틱에 그 다음에 Transparence, Parent 앞에 내리시면 Phenolic Amber 또는 Carbonate Bronze가 있는데요. 얘를 Body로 다시 한번 체크하고 bronze를 drag drop해서 커피와 같은 색상으로 한번 적용을 해봤습니다. 다 하셨다면 Close로 만들어 놓으시고요. 다음번에는 여기에다가 이미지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nsert에 decal 클릭을 하고요. 앞면을 선택하신 다음에 Select Image 버튼을 누르십니다. 예제 샘플에 보시게 되면 rose PNG 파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열기합니다. 여기에 드래그 하셔가지고요. 회전바를 이용을 하시거나 당기시거나 축척으로 해서 이렇게 키워주시거나 그래서 이미지를 여기에다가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OK를 눌러보시면 머그컵 모델링이 완성이 되었습니다.